아세이 하극 유세이상 하극 상 하극 상.
와, 미쳤다.
난 이게 제일 싫어.
조졌다. 얼려버렸다. 야, 박치기 한 번 더 하냐?
아이. 아니, 안 해. 아, 꺼져, 이 병신아.
아니, 나, 아니, 나, 나한테, 나한테 왔어.
이 새끼야 깨질란. 개까부는데?
때린, 때리는 척, 때리는 척.
모션 보, 아, 근, 그렇지.
근데 우리 같은 길드라서 괜찮아.
아, 그래?
안 돼. 길타래. 내가 길장이라 안 돼.
배작주! 배신자의 죽을 뿐.
배작,
배, 배 잡고 죽는다, 아니야? <laughs> 배그 너무 많이 했어.
배자주.
<laughs>
배죽, 배죽. 어,
거기야?
소리 났어.
야, 이것도 그냥 어디에 붙어야 돼, 이건?
응, 똥꼬. 존나, 존나 똥꼬.
근데 얘는 무력화 된 다음에 일어나고 좀 빠져 있어야 돼.
그냥
아,
갑자기 얼음구멍 해가지고.
빠지라면 빠지면. 아, 나 무기 바꿔올걸.
여기 있다!
씨발, 지금 북극곰이랑 거의 달리기 하고 있어.
여기 있다고. 아, 씨발, 곰들 치워봐. 에반데? 너무 많은데, 지금? 우리 같은 길드인 거 모르냐고, 저 새끼.
안다. 같은 길드라고.
아니, 같은 길드인 것만 디커는 줄 모를 수도 있잖아.
기체로 말쓸 수도 있지.
인정.
어디서, 어디서? 아, 아,
네, 여기, 여기.
똥꼬, 똥꼬, 똥꼬.
아, 아, 아.
무슨, 무, 무슨, 무조건 똥꼬.
어, 어, 갑자기.
똥꼬.
피해!
아!
이것만 피하면 돼.
어, 조질 뻔했다, 이 씨발.
이거랑 그 하늘에서 점프하는 거 막 있거든? 그거 밑에 다 표시되니까 그거 피해.
그만 조심하면 돼.
이, 이거, 이거, 이거.
점핑! 점핑 조심!
세 번 뛰어.
어, 무슨 일이야, 강아지야, 리얼?
세 번 뛰어.
<laughs>
잡몸, 잡몸이라도 잡아줘. 딜 못하겠으면.
싫어, 내가 중요한 딜러인데 싫어.
오케이.
이제, 이제 피해!
피해, 피해!
아!
죽었어?
아, 나 쳐다본다, 이 새끼.
잘하는데? 안 맞았어.
주인 찾으러 간 거지.
와, 미쳤다.
난 이게 제일 싫어.
조졌다. 얼려버렸다. 야, 박치기 한 번 더 하냐?
바이. 아니, 안 해. 아, 꺼져, 이 병신아.
아니, 나, 아니, 나, 나한테, 나한테 왔어.
이 새끼야, 깨질란.
아, 안 깨져.
나한테 왔어, 나한테, 나한테. 어그로 나야. 이, 오, 나, 나.
아이, 먹으러.
I'm 어그로. I'm 어그로.
어그로 끌지 말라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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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쉽지?
나이스.
이거 살짝만 옆에 있어도.
이, 이건 나한테 어렵다고. 이동기 없는, 이동기 없는 플레이 아시나요?
맞아, 어리기 어려워.
그런 거 왜 해, 그니까.
어, 씨발, 누가 하라 했다고. 잠, 잠시 얼려 있을게요.
누가 하라 했냐?
뭐라 하니까, 씨발, 어메.
뛴다, 뛴다, 뛴다.
뛴다, 점핑.
아, 귀엽다, 쬐끔.
나다, 나다, 나다. 친구해. 지금 맞아봐야 안 귀엽지, 저거.
귀엽다고 친구 아니야?
야, 빨리, 빨리 해, 빨리 해.
브이, 브이!
빨리 존나, 존나 해, 존나 해.
다다다, 다다다. 다다다.
빨리 꺼내, 빨리 꺼내.
무슨가, 마신가, 에이다 시설.
가야 돼, 가야 돼.
야, 지금 가야 돼, 진짜로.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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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진짜 가야 돼.
피하라 했잖아, 배마야.
못 듣냐. 어, 찐?
아, 진짜 끝내야 돼.
배마다, 배마다.
오 분 안에 끝내, 오 분 안에.
왜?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가는 시간, 가는 시간.
한 시간 오 분.
도망 못 가게 존나 때려봐, 씨.
오! 피 백사십이. 이백오십 피.
아, 배마야.
아, 누구냐. 아.
아, 그냥 죽을래?
뭐야, 나 지금 개 열심히 넣고 있는데. <laughs> 뭔 소리야?
아, 내 이백오십 골드.
이백오십 골드?
어, 이백 골드. 이백 골드다.
가야 돼, 가야 돼.
어, 어,
피해, 피해. 더 멀리, 더 멀리. 일본 거 세.
아, 뒤져, 빨리.
백어택, 백어택.
나 어레기도 오 분 컷인데?
뭐, 씨발. 내가 죽는데 오 분 걸릴 수도 있어.
야, 오 분 안에.
어. 아!
피해!
피해, 피해.
어, 뭐야?
죽었다. 안 죽었네?
지진 넣어, 지진.
그거 모서리에 맞았어.
응. 가까이, 살짝 가까이 있어도 지진 걸려. 피해, 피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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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졸라디, 졸라디, 졸라디.
점프, 점프, 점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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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가?
어, 너무 그거 같아.
<laughs>
너였다. 존나디, 존나디, 존나디.
모든 순간이 너였다.
갑자기?
아, 제한 물량 가져올걸.
어, 이 번, 이 번! 술탄!
피해, 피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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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죽었다리.
안 돼, 천천히 죽여, 존나 멀어. 어, 아, 즉시부활 뭐야? 아, 잘못 들었어!
<laughs>
아, 씨발, 인생, 씨발, 하기 싫다. 아, 씨발.
피해, 피해.
아,
아, 미친 새끼. 나 끌고 갔어.
빨리!
야, 어디까지 가냐?
어, 나 왜, 왜, 왜 나 따라와, 씨발.
삼 번 누구냐?
사 분 남았어, 사 분. 빨리, 빨리, 빨리.
내 스트레스 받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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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점프, 점프, 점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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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못 때려, 이 상태에서?
응. 아, 때릴 순 있어. 내려왔을 때.
나 그냥 공중에서 때려.
와우. 빨리 딜 넣어봐. <laughs> 공중 때릴 수 있으면.
졸, 졸라 놓고 있어.
나 공중 못 때려.
졸라 놓고 있어. 왜 이리 안 되죠? 원래기보다 피 많나?
아!
아, 아파.
그러진 않지 않을까? 모르겠는데.
나는 어느 파티 잡기를 해도 오 분, 빨리, 아, 제발요. 아, 빨리.
점프, 점프!
빨리 뒤지세요.
야, 배마야! 너 그거 다 막고 있냐, 일부러.
배만 탓 아닌가?
뒤져라, 배마. 바로 즉시부활 안 하면 욕받자.
삼 분 남았다? 당연하지.
아.
나 기타 처음 써봤어.
<laughs> 씨발, 그건 좀.
왜? 죽은 적이 없었다니까.
우리랑 갈 때는 욕 안 먹는데, <clears throat> 다른 데서 그러면 욕 먹을걸?
어? 다른 사람이 한 적이 없어.
점프!
빨리, 빨리, 빨리.
어디서, 어디서?
백어택, 백어택.
죽었네?
백어택, 백어택. 어, 죽었다, 얘 지금.
나 옆구리 어택.
누가 죽어?
피해, 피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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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laughs> 지는 씨발 앉아서 이거 아니야. 아는데.
아, 도망갔어.
아! 존망했어.
흩어져, 빨리 흩어져. 빨리 잡으러 가.
아, 망했어. 이 분만에 잡을 수 없어.
야, 누가 거기로 가냐.
사 번이랑 나.
<laughs> 아, 씨발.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위로 가야겠다. 채팅 쳐도 쟤 모르잖아. 아, 나 따라.
파티치 어딨어. 야, 씨, 오기 전에 잡아. 어, 맞다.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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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빨리, 빨리, 빨리.
나 용혼성인데, 씨발, 쏴가지 말고 나가? <laughs> 용은 그냥 냈어? 아, 스킵, 아, 스킵 할 수 있게 해줘라.
어, 내 피부 왜 이래? 동상 걸린 피부. 아니야, 할, 시- 할 시간 있어. 유미한 빨리, 크로나 한 거.
살짝 늦게 가도 되잖아. 어차피 바로 시작 안 하니까.
팔 분 남았어. 공짜선 아니긴 한데.
빨리 연주.
가봤어, 여기 욕망에서? 유나?
안 가봤을걸? 안 알려줬잖아.
미쳤나봐 나 미쳤나봐 나 매일 이렇게 널 원해도 넌 날 돌아보지 않는데.